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 오전 열한 시입니다. 어제 한국 시간으로 밤 열두 시에 로버트 에스 뮬러 삼 세 특, 특검, 그러니까 미국의 러시아의 선거 개입을 조사한 특검이 마지막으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유일한 기자회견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특검 사무실을 문을, 문을 닫는 걸 겸해서 그동안 쟁점이 됐던 데 대해서 한 십 분 정도 미리 쓴 문서를 읽고 기자회견이 아니라 기자들의 질문을 받지 않고 끝냈습니다. 여기서 여러 가지 쟁점이 됐던 것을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미국 언론은 가장 중요하게 보도하는 부분은 이겁니다. 뮬러 특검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면죄부를 주는 것을 거부했다. 면죄부를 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즉 뮬러 특검이 이 년 동안 조사를 한 바에 의하면은 첫째, 러시아가 조직적으로 다방면적으로 이천십육 년 대통령 선거에 개입한 것이 틀림없다. 이것은 분명합니다. 이것은 트럼프가 그동안에 푸틴의 말만 믿고 그런 사실이 없었다고 했던 것에 대해서 정면 반박한 거죠. 두 번째는 그러나 트럼프 캠프가 이 러시아와 공모했다는 충분한 증거는 없다. 공모했다는 사실이 없다가 아니라 공모했다는 것을 뒷받침하는 충분한 증거는 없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중요한데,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의 사법방해가 있었느냐? 그 사법방해는 특검이 수사를 하는 것을 방해한 적이 있느냐? 어, 어, 또는 에프비아이가 수사하려는 것을 방해한 것이 있느냐? 코미 에프비아이 국장을 해임한 것은 사법방해냐 아니냐는 문제에 대해서 어, 뭐라고 표현을 했느냐 하면은, 첫째, 이 법무부의 지침이 뭐냐? 현직 대통령은 기소할 수 없다. 현직 대통령은 기소할 수 없다는 것이었다. 는 가이드라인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에 대해서는 그가 사법방해라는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다는 어, 확신이 있었다면은 우리는 그렇다고 이야기했었을 것이다. 말을 약간 돌린 것 같지만 이런 뜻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사법방해를 하지 않았다는 확신이 생기지 않았다.
사법방해를 하지 않았다는 확신이 있었으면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이 사법방해를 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했을 것이다. 이것은 뉘앙스가 사법방해가 있었다는 것을 암시한, 암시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것을 어, 더 이상 설명할 수 없는 게 가이드라인이 현직 대통령은 사법방해로 형사 고발할 수가 없다 하는 가이드라인이 있었기 때문에 형사 소추를 할 수 없는 사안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이야기하지 않겠다고 딱 잘랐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또 말을 아꼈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현직 대통령에 대한 형사소추는 불가능하다고 하더라도 헌법이, 헌법이 다른 방법으로 대통령의 잘못을 고치게 할 수 있는 길이 있다. 그 뭐냐 하면은 어, 탄핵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탄핵. 탄핵은 할 수 있다. 그러나 기소는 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게 공을 오히려 의회 쪽으로 던진 겁니다. 이 말을 받아가지고 지금 민주당에서는 탄핵 소추를, 소추 절차를 시작해야 된다 하는 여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민주당도 지금 갈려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내년에 대통령 후보로 출마할 사람들은 트럼프 대통령을 탄핵해야 한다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하면은 현재 하원 의장 펠로시 하원 의장은 아주 미온적입니다. 왜냐? 그렇게 하면은 여론의 역풍을 맞는다. 지금 국민들이 지쳐있다. 피로감이 있다. 그런데 또 트럼프를 탄핵하는 절차를 밟기 시작하면은 탄핵도 안 될 뿐만 아니라, 왜냐? 탄핵이 되려면은 상원에서 삼분의 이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합니다. 상원은 지금 공화당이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탄핵한다고 해도 이 탄핵 될 리가 없다. 그러면은 내년 선거는 완전히 버린 선거가 된다. 이렇게 민주당이 지금 갈려 있습니다. 이번에 이런 특검 조사하는 것을 멀찌감치 지켜보면 우리나라에서 특검한 거하고 상당히 대비가, 대비가 됩니다. 우선 뮬러 특검은 이 사람이 한 번도 기자들과 이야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공식 석상에서 이 수사에 대해서 뭐 발표를 하거나 한 적도 없습니다. 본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 특검에 소속되었던 어떤 검사도 기자들하고 인터뷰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겨냥한 특검을 할 때 대변인을, 대변인제를 만들어 가지고 매일 기자들에게, 기자들에게 검사가 진행 상황을 브리핑하고 그것이 언론을 통해서 선동적으로 보도되고 그렇게 해서 수사 환경을 좋게 만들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르죠. 이게 법치가 서 있는 나라가 어떻게 현직 대통령을 조사하는지 하나의 모범을 보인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뮬러에 대한 국민들의 거의 절대적인 신뢰가 있으니까 딱 십 분 동안 이야기하고 기자회견이 아닌 발표만 하고 들어가도 언론이 뮬러 특검을 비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뮬러 특검이 말한 그것을 가이드라인, 가이드라인으로 삼아 가지고 따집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이제 미국은 본격적으로 이천이십 년 대통령 선거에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물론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뮬러 특검의 발표가 있자마자 이제 이 케이스는 끝났다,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딱 이렇게 잘랐는데, 그러나 이게 계속 이천이십 년 선거 쟁점이 될 것은 사실인데, 선거 쟁점을 민주당이 삼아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이게 효과를 볼지는 의문입니다. 이번 조사를 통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기소하지 않았지만 그 측근들은 많이 구속이 됐습니다. 예컨대 선거사무장 또 측근에서 뭐 한 십 년 이상 있었던 비밀을 가진 가장 많이 아는 마이클 코언 변호사 등이 구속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결백하다 하는 이야기를 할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자신에 대한 사법방해 혐의에 대해서도 어제 뮬러 특검이 아주 묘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 무고하다는 것이 확실했다면 우리는 무고하다고 이야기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고 조사 결과를 법무장관한테 보내가지고 법무장관이 결정하도록, 즉 법무장관이 기소 여부를 결정하도록 맡겼고, 그 법무장관은 기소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리도록 했다 하는 이런, 이런 겁니다. 어, 미국에서 현직 대통령을 이렇게 조사한 예는 몇 번 있었습니다. 클린턴 때 뭐 성추문 관련으로, 그리고 레이건 대통령 때 에, 어떤 그 이란 콘트라 사건으로, 그리고 닉슨 때, 닉슨 때는 워터게이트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탄핵으로 간 경우는 클린턴 때 한 번 있었습니다. 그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링컨 대통령 후임자 존슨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가, 소추 시도가 있었지만 다 실패했습니다. 존슨도 실패하고 클린턴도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이 탄핵을 시도하려면은 그게 하원의 결의가 있고 하원이 탄핵을 결의해가지고 상원으로 옮기고 상원에서 이제 탄핵 여부를 결정하는데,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상원이 헌법재판소 역할을 합니다. 헌법재판소 역할을 하는데 이 헌법재판소가 역할을 하는 상원이 항상 이 하, 공화당과 민주당이 비슷비슷한 의석을 차지하기 때문에 거기서 삼분의 이를 확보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왜 닉슨은 사임을 했느냐 하면은 닉슨 때는 천구백칠십사 년인데 그때 분위기가 월남전 반대 운동을 해가지고 미국의 여론이 왼편으로 한참 쏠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런 분위기에 편성해가지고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특히 워싱턴 포스트가 주도한 폭로 기사가 여론에 불을 지르고 하다 보니까 공화당 안에서, 공화당 안에서 반란표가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즉 이걸 본, 자중지란을 본 닉슨이 더 이상 버틸 수 없다 해가지고 천구백칠십 년 팔월에 스스로 탄핵 발의가 있기 전에, 탄핵 발의가 있기 전에 예, 그만둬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 뒤 일 년 뒤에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삼십일 월남이 완전히 공산화될 때, 즉 사이공이 월맹군에 함락되는 바로 한 십 개월 전이었습니다. 만약 그때 닉슨이 사임하지 않고 칠십오 년에도 닉슨이 있었다고 하면은 월맹이 노골적인 남침을 통해서 사이공을 점령하는 사태는 막을 수 있었을 것이라고 지금 역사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닉슨은 아주 과감한 정책을 쓰는 사람이고 그렇게 했으면은 월맹 지역 하노이를 다시 폭격했을 것이다. 그러나 닉슨이 물러난 다음에 포드가 들어서고 그 다음에 여론이 닉슨의 워터게이트 사건과 연관되어 가지고 워낙 월남전에서 손을 떼는 여론이 형성되어 가지고 결국 미국 의회가 당시에 월남 티유 반공정부를 돕지 못하도록 법안으로 미국 대통령, 포드 대통령의 손발을 묶는 바람에 결국 월남이 날아가 버렸다. 그러니까 닉슨의 워터게이트 사임이 월남 패망으로 이어졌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이 특검의 이 년간에 걸친 수사가 이 트럼프 대통령을 상당히 사납게 만들기도 하고 거짓말하게 만들기도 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년 동안 수사를 자기 주변을 뒤지고 측근들을 잡아넣고 하니까 아무리 미국 대통령이라도 얼마나 신경이 쓰였겠습니까? 그게 그런 거친 행동으로 나타나곤 했고 아마 북핵 정책에 대해서도 상당한 영향을 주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탈출하기 위해서 특검의 조여오는 수사망에서 탈출하기 위해서 언론 이벤트로서 김정은을 만나려고 시도를 했는데 결국 지금까지는 김정은에게 말려버린 그런 모습이 되어서 아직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국내 정치가, 국내 정치가 안정되지 않으면은 안정된, 이 안정적인 외교 정책도 펴기가 어렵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타산지석입니다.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도. 감사합니다.